이오시카 제모기는 작년 가을쯤에 구입했고요. 좀 대충 보관해가지고 조금 더러워요. 안에는 설명서도 들어있었는데 설명서는 지금 없고 이렇게 딱 두 개만 있어요. 콘센트에 연결한 후에 여기 윗부분을 꾹 눌러주세요. 하나씩 불이 켜질수록 단계가 올라가요. 단계를 올릴 때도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저는 삼 단계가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삼 단계로 설정해 준 다음에 제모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부끄럽긴 한데 다리 한 번만 해볼게요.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쪽은 털이 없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. 소리가 나면은 눌러주세요. 삐익 소리가 방금 났죠? 이러면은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다시 눌러주세요.